위주로 나가면은 결국은 이원성이기 때문에 서로 경쟁하고 싸우고 멸망하게 돼 있어.
싸우고 멸망하게 되겠지.
예.
예.
그리 지금이 아주 아주 위기 시기지.
예.
그러니까 하늘도 구도는 나왔지만은 인간이 말 안 들으면 우주의 섭리가 이루어질 수 없잖아. 실패로 돌아가잖아.
예.
하늘도 대단히 지금, 지금 아주 노심초사하는 게 지금 이 찬스를 놓치면 안 되겠다는 게 아주 큰. 그래 지금 여기서 공부하는 사람들은 아주 밀어주게 돼 있어. 옛날에는 뭐 옛날들아 좌뇌 가지고 뭐 좀 발명도 하고 뭐 좀 밝히고 난 다음에 해야지 뭐 별로 안, 안 밀어줬지만 이제는 지금 공부하는 사람들은 말이야, 원력을 가지고 하는 사람은 아주 밀어주게 돼 있어.
미, 밀어준다는 것의 의미는
성공이 보장돼 있어. 그, 그만큼 위기의식을 느끼는 거지.
아까 대도가 성취가 시- 옛날에 비하면 수월하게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 때가 돼야 이제 광명을 보려면은 밤중에 광명을 못 보고 새벽이 지나야 광명이 동, 동산에 떠오를 거 아이가.
예.
그게 때라는 거지, 때.
그렇지. 가을, 봄이 돼야 꽃이 피고 뭐 가을이 되면 여물는 이치라 그런 말씀이시죠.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수월하다기보다 막 북한이 위협하고 어떤 위기로 자꾸 몰아갈수록 이제 도의 꽃이 더 필 수밖에 없는 어떤 균형 균형으로.
그렇지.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야.
예, 예.
예. 그게 하늘이 밀어주는 거지. 하늘 단독으로 못해. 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부여했기 때문에. 참 인간을 높이 받들었다. 높이 정말 만들었다.
참 우리나라 참 핵이 북한에 핵 가지고 있고 우리는 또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어도 걱정도 않고 있고 핵으로 고, 핵 쏜다해도 가만히 아무 누가 걱정하는 사람도 없다. <laughs> 참 묘한. <laughs> 그러잖아. 옛날에는 사재기라서 요즘 사재기도 안 해. 끔찍도 안 해. 그것도 참 희한하지.
그렇게 하도 안 하니까 막 사람들이 선전하잖아요. 아이고 서울 시민들은 막 지방으로 막 이사 가느라고 막 난리다고. 그 거짓말 하잖아요.
누가 누가 해. 옛날 같으면 뭐 저 한마디로 강남이면 강남 집값이 툭툭 떨어져야 하는데 그것도 아니고 뭐. <laughs> 참 묘한 묘한 세상이 됐어요 지금. 하여튼.
아이고,
막 그냥 불받아내는 막 그 동영상을 해가지고 퍼뜨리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아.
다 거짓말이라고 그러니까. <laughs> 늑대소년이 됐는지 이소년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말이 요즘 안 먹혀 들어가서요.
그러니까 이십, 삼십 년 동안에 우리가 해야 될 일, 사람이 해야 될 일이 이걸 갖다가 공부를 시켜야 되는 거야. 공부 안 시켜가지고 안 되거든.
교육 사업이 뭐 정확하게 교육시키는 게 교육 사업인가요?
어. 안 가르쳐가지고 모르잖아. 뭐 어떻게 된 실패인지 모르잖아. 뭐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잖아. 내가 뭘 바로 잡아야 되는지. 뭐 제도를 할까, 뭐 법률을 고칠까 말이야. 이따위로 생각하는데. 예? 체제와 제도를 뜯어 고치면 될 건가, 뭐 이따위로 생각하니.
다 시험했잖아요.
예?
시험을 해서 끝났어요.
끝났어요.
음, 시험을 해서 안 되니까 민주주의, 공산주의하고 민주주의 해도 민주주의도 지금 더 이게 부익부 빈익부로 하지 안 되잖아. 뭐 그러니까 뭐 새로운 게 나와야 돼. 하여튼 그게 필요한 거예요.
자기가 이 머릿속에서 무량 무변 허공을 보고 무량광을 보기는 대단히 어렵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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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자기 머릿속을 해가지고 가상현실에 그 표현을 내가 못 해봐서 그런데 그걸 표현할 수 있다면은 무량한 허공 가운데 광명으로 가득 차 있는 걸 갖다가 탁 보여주고, 어, 이것이 우주다. 우주가 네 머릿속에 있다. 이렇게 했을 때는 그 상상이라도 많이 좋아질 거 아니겠나. 오사마리가 되는 거예요.
대원경.
대원경이지.
네.
눈앞에 대원경이 항상 있으면 그게 늘봄이요.
그게 머리에 있다는 거죠?
그 눈이라 해도 되고 눈도 머리라고.
아.
어.
선생님, 그 여기서 비추어 담아내는 가운데 비추어 담아내면 대원경인가요?
어. 그 대원경이 그 현발하는 거지.
그러면은 선생님 이렇게 글을 쭉 이제 들으면서 이제 그대로 이렇게 따라가려고 하면 이렇게 다 비추고 담아내고 있는 거죠.
그, 그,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보이고 그 비추어 가지고 담아내는 것까지도 자기가 자증이 돼야지. 그러면 그게 깨달은 거지. 이런 게 없을 때는 금강경에서는 뭐 여시아문 일시불 뭐 제사이고 기수급 고도원 뭐, 뭐 이래가지고 그 따라가기가 가봐야 이 이미지화가 되지 않았는데 이게 이미지화가 되니까 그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갈 수 있는 거지.
예. 아, 이게 비추어 담아낸다는 말은 이미지화가 된 걸 이렇게 표현하신 거죠.
예. 그렇지. 이 이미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한 거지.
그래서 그 감각의 언어로 쓰시는 거라 이미지가 이게 되는 언어니까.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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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어, 이렇게 글을 들을 때는 비추어 담아내서 이미지화가 되고, 어, 그냥 가만히 있을 때는 그 무량광 이렇게 떠야 되는 거잖아요.
늘봄이니까.
음, 그러니까 늘, 그러니까 뭐, 뭐, 뜬, 뜬다 보다도, 그, 이거, 이거 뭐야, 이게.
대원경.
대원 유리, 거울, 예, 대원경.
대원경, 이? 대원경이 눈앞에 현존해야지. 대원경을 늘 보는 거지. 대원경을 늘 보는 게 우주를 보는 거고, 세계를 보는 거고, 인생을 보는 거지. 세상을 보는 거지. 그런 것이 내 밖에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어. 우주도 내 안에 있고, 이, 이 태양계도 내 안에 있고, 또 이 세상도 내 안에 들어오는 거지.
근데 이거 듣고 따라갈 때는 그 이미지가 이제
가능한데 또 까먹어버려.
가능한데, 선생님 말씀은 그 일종의 달빛처럼 이렇게 노란 것이 이렇게 바탕이 되면서 그 이미지가 거기에서 떴다 어쨌다 한, 한다는 거잖아요. 근데 어, 저희는 그냥 이미지만 있다 없다고 어떤 그 바탕이 어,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왜 광명의 하늘을 했는가 하면은 광명의 하늘이 그 에너지가 있고 운행의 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광명의 하늘을 봐야 그 안심이 돼요.
예. 예.
텅텅 비어 빠져, 빠져보면 쭈그름 밤새게 돼가지고 찌그러져 버리거든.
그러니까 늘상 봐야지, 어, 그게 여기 봄나라에도 남아있고 어떤 그 시종자를 만들려고 하지. 어, 그게 뭐 떴다 어쨌다, 아, 없으면 이걸 계속 할 수, 연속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게, 그게 항상 존재할 때가 늘봄이다.
예, 예.
그 말하자면은, 에, 우린 여기대로 이제 통일시키지. 저기 뭐라고?
대원경.
대원경.
대원경이 눈앞에 현존할 때, 그 말은 자기 안에 우주와 세상, 세계와 세상이, 인생이 말이야. 다 내 안에, 내, 내 안에 있는 거지. 한 줄로 깨있는 거지. 따로따로가 아닌 거지. 그러니까 그 모든 것이 하나로 이루어진 자가 된 거지. 그렇게 됐을 때.
지금 하면 모두 안 되면은 직관을, 직관이 안 되면 상상이라도 한번 해봐요. 예? 상상을 하면 그게 그림이 그려지는 딱 박히는 거거든. 상상도 한두 번 해가지고 안 돼요.
대원경이 여기 이거, 이거 앞에 있는 거울도 비춰져 담아내잖아요. 지가 그냥 예, 비, 비춰서 저를 담아내잖아요.
이게 똑같은 이치지 뭐.
지금 제가 제가 앞에 앞에 보고 있는데 똑같이 내가 대원경이면 온 뭐 우주 세계 인생 인간 인간 이거 다를 이거 다 비춰가지고 담아낸다. 그렇게 상상을 좀 해보고 있죠. 제가.
그래가지고 내가 이걸 을지로 상가 있을 때 이걸 특별히 주문해가지고 해놨거든. <laughs> 이걸 보고 이렇게 되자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하면서 그냥 가려가지고 다시 이걸 하느라고 애를 먹었어.
<laughs> 대원
음. 아까 문진현님이 그 영상 그거 말했잖아요. 태양 그 태양기 도는 영상.
네, 네, 네.
나도 어제 그걸 사실 떠올려 그게 떠올려지더라고. 그 영상이. 그러면서 진짜 엄청난 속도로 태양, 지구, 달이 돌고 있잖아요.
돌지.
그러니까 아마도 그 생각, 사람의 원심력 좌뇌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은 그 빠르게 돌아가는 그 힘에 의해서 저절로 그, 그걸 뭐라 그러지? 가, 가속도? 아, 아무튼 그 바깥으로 나가는 힘에서 저절로 이 생각이 발생되나 보다.
그렇지, 그렇지.
예, 그 힘에 의해서.
그, 그 힘에 의해서 우리가 생각을 발, 발할 수 있는 거지.
예. 생각이 그냥 막 나타나요.
어, 그러고, 그러고 태양이 온갖 별과 달을 갖다가 돌리면서 잡아당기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이게 태양, 태양이 존속하거든.
자기 의지와 관계없이. 안, 예,
그게 이제 감각이 모두라 이거야. 그, 그게 감각이 돌아봅니다, 이거지.
예. 그, 예.
그렇게 해버리면 돼.
우리 살아가고 있는 환경에 의해서 이게 생각이 그렇게 자동적으로 바래지니 잠깐 잠깐씩이라도 그 멈추는 그거 궤도 이탈을 하지 않기 위해서.
그래야 이제 돌아가거든.
예, 예, 예.
그래야 돌아간단 말이에요. 천체가 돌아가듯이 그런 이치로다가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원심력이라고 하면은 감각이라는 건 그 구심력이다 이게야.
감각 돌아보. 예, 예, 예.
그 이제 구심력을 발휘하는 거는 태양이 발휘하지. 태양이 중심에 딱 잡아가지고 잡아 돌리잖아요.
예.
그래서 그리고 그러면서 사실 이게 돌아가는 건 저절로 돌아가고 있으니 진짜 말 그대로 생각을 별도로 내지 않아도 사는 건 저절로 사라지겠구나.
그러니까 내가 자동 시스템이라고 하잖아.
그런 예, 예,
깨달음이라는 건 자동이다. 저절로 말하고 저절로 움직이고 하지 지가 힘들어가지고 하는 게 아니다. 이게는 그건, 그건 수동이다 이게야.
예, 예, 예.
이거는 고도의 자동화 시스템이다.
실제로
그래가지고 선, 선, 저, 선사들이 하는 말이 있지.
한 생각 내면 죄에서
목, 어, 목녀가 춤추고 노래하고, 이?
음,
어? 뭐 성녀가 가도 되고, 이? 또 목남이 걸어간다.
음, 자연 그대로.
그게 이제 자연 그대로 그대로 저절로 움직이는 그런 세계를 갖다가 그렇게 표현한 거라.
예. 실제로 한 생각 내서 억지로 살지 않아도 그거 열심히 그렇게 돌아가는 거 돌아보면 하고 한 생각 안 내고 있으면 저절로 사라지겠네 싶더라고요, 어제.
이제 그러니까 눈앞에 대원경만 뜨면은 저절로 돌아가지.
예. 네.
그 대원경만 보면은 저절로 지가 말하고 저절로 행동하고 앉고 눕고 밥 먹고 이래 한단 말이야. 그 대원경이 뜨기 전에는 아이고 내가 매일 몇 시에 일어나가지고 어디에 뭐 밥 먹고 어디에 볼일 보고 뭐 어떻게 계획을 잡지. 계획을 잡지만 대, 계획대로도 안 돼. 어,
아니, 그건 진짜 한 생각 내는 거지.
한 생각 내면 잘 안 돼. 실패가 따라. 근데 그냥 하면은 실패라는 게 없지.
없죠.
가면 가고 안 가면 안 가는 건데 뭐 실패겠어.
네, 저, 저절로 사라지는 거니까.
예. 이제 그러니까 지금 인간 백 세 시대 뭐 노래도 나오고 이러 되는 판에 이 백 세를 살아도 그러면 뭐 마냥 아프고 괴롭게 살면은 그거 뭐 욕, 욕 보는 거 아니냐. 빨리 죽어야 된지. 우리 아버지, 우리 엄마도 그래야. 아이고, 야, 이제, 이제는 그 뭐 더 오래, 너 너무 오래 살았다, 이렇게.
또 그런 사람한테 빨리 죽으라 하면 또 서운해서 서운해서 죽지.
그래서 내가
좌뇌본이 생각 위주로 살아서 그래. 그게 우뇌본이 감각 위주로, 예, 돌아보면서 하면 저절로 사라지기 때문에 내가 산다 안 산다 그런 말도 또 끊어지죠.
야, 진짜.
그 끊어져 버리면 그건 생사해탈이지.
예. 네네네.
어.
그러네.
예.
생사라고 하는 게 사는 게 죽어가는 거고 죽어가는 게 사는 거기 때문에 생이 돼 사다 별도로 안 따진다 이거지. 그럼 살게 되면 사는 거고 죽으면 죽는 거지 뭐 문제 없단 말이지. 응?
그게 그 영상이 이치를.
그러니까 에고가 있으면은 아이고 내가 이제 칠십 밖에 못 사는데 말이야 구십도 못 살고 가네 아이고 아까워라 이렇게 되지만은 좀 더 살아야 되겠다 이러지만은 에고가 없으면은 무심으로 살면은 그거 뭐 자기가 죽는다고 죽는다는 생각도 없잖아요.
없죠.
없는 거지. 응, 응, 그렇지.
자, 뭐 자기가 뭐 산다고 사나. 살려지니까 살고 죽이니까 죽지 뭐.
지구 태양 주위를 지구가 돌아가는 것은 우리 의지하고 아무 관계없이 돌아가면 일 년 지나면 우리가 오십 번 지나면 오십 살, 칠십 되면 칠십 살 그렇게 되는 것이지.
아무 관계 없는데. 예. 예, 예.
뭐 지구가 한 바퀴 돌면 일 년이요?
어, 그래서
<laughs> 어.
그래? 십만 킬로로 돌아가 지구 주, 여기 태양 주위를 십만 킬로야, 십만 킬로.
그러니까 엄청난 속도. 그러니까 그 힘으로 우리가 사는 거요.
그냥 돌아가니까 주야가 생기고 춘하추동이 생기면서 뭐.
아워당 십만 킬로야. 이십구 점 칠칠 킬로인가 초당 뭐 그래.
그래, 처음에 읽을 때하고 자기가 읽을 때하고 좀 달라졌어요?
예, 달라졌어요.
달라지죠. 응.
저기 저 저기 사 번에요. 우주정신과 인간 두뇌 해가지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제일 밑에요. 그 오 번에 제일, 사 번에 제일 밑에. 예. 감각과 영감의 능력을 사용하여 생각의 주인이 되어 감각인 양과 생각인 음이 음양합일로 음양상생하는 정신문화를 구현하는. 근데 그 감각인 양, 생각인 음 그랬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감각을 음, 생각을 양 그랬는데 여기서는 내가 문맥으로 보니까 이제 조금 감각이 주체가 되니까 양일 것 같은 생각이 드네.
아니, 감각이 그게 아니라 감각이 광명이잖아.
그래서 그렇게 예,
광명으로 직, 직접 쏴버리잖아.
예,
그러니까 그 태양이 양이잖아. 태양이 큰 양이거든.
예, 예, 예.
제일 큰 양이 태양이거든. 예. 그러니까 바로 태양이지 뭐. 광명이니까.
아, 아, 예.
예.
그래서 여기서는 양이 됐습니까?
예, 예. 그리고 이제 생각이 양이라 할 때는 생각이 주도한다는 뜻에서 양이라는 거예요.
양이라고. 예. 알,
예, 생각이 주도한다는 뜻에서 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음양은 막 달라지는 거예요.
예. 여기서는 이제 광, 어, 감각인 양이 태양으로 가서 싸니까 양이라고 그러시네.
네.
예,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음양이 상생이 되면은 뭐 음양이 동등한 역할을 하니까, 예, 동등한 역할을 하니까 뭐, 어, 누가 뭐 손해보고 할 일이 없는 거죠.
아, 그렇지. 동등한 역할. 동. 상관없이. 예. 이쯤, 이쯤 가서는 그래, 그런 경지가 돼야 돼.
예. 그 대신에 에고가 정권 잡으면은 안 올라가지.
예.
광명을 나타내는, 광명을 쏘는, 광명을 인식하는 그 감각이 저 개발 감각이 열리는 것을 극히, 예, 억제해버려야 자기가 살지.
예. 억제해버리네. 자기가 사니까.
예.
에고가 사니까.
그래도 어떻게 아들 같은 건 놀다가 보면 말이요, 아무것도 할 일이 없을 때 보면 더 감각이 열리는, 열리려고 하는 순간이 오면은 화닥닥 놀래가지고 엄마 심심해, 뭐 없어.
심심해.
우리 집에서 많이 벌어져요.
그렇지.
<laughs> 예.
예.
이 공간이,
아이들부터
예.
공간이 탁 들어오면 심심하다고 느끼는 게 참 신기해요.
아, 공간이, 그렇지. 생각이 없어질 때. 일단 생각이.
하늘이 탁 열리면은 하늘 가운데는 그 광명이 있거든. 딱 열리자마자 그냥 심심해 이렇게 느끼는 거지.
네.
그것도 되게 되게 애가 급하게 얘기한다.
아, 그래?
심심하다고?
어.
나 그걸 느끼.
아, 급박하지. 빨리 도망 안 가면 지금 죽는 판인데.
와.
이게 이렇게 심심할 때 이렇게 열리는 것은 어두운 하늘이고 뭐 무섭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도망가는 건가요?
음, 근데 그 도망가는 거는 빛이 제일 두려운 거지.
빛이 두려운 거예요.
예.
이게 본능적으로 그렇게 돼버리네. 본능이라기보다 자기가, 자기도 모르는, 모르는 거 아니야. 자기 애는.
하여튼, 하여튼 에고는 자기가 탄생했으니까 이제 안 죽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죠.
예.
본능이지 그게.
아, 아, 그거, 저도 저한테 이제 이런 현상이 있거든요. 그것도 그러니까 일종의 그 봐야 되나? 이제 그, 우리가 시간을 이제 뭐, 뭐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이렇게 하잖아요. 하는데 갑자기 한 시간이 여기 딱 비어버렸어. 그때 보면, 어? 뭔가 좀, 뭔가 좀 이게 꽉 차지 않고 이게 비어가지고, 그, 어쩔 줄 모르는 그럴 때 있거든요.
허전해. 어쩔 줄을 모르는 거야.
그럴 때도 똑같은 현상이네요, 사실은. 그렇다고 봐야지. 에고가, 에고가 어쩔 줄 모르는 거야, 이게. 이제, 아, 이거 뭐하고 뭐하고 이게 딱 짜있을 때는 되는데, 그거에 딱 비, 비어버렸단 말이에요.
과거, 현재, 미래 다 짜여져 있는데
예.
맞고 맞고가
갑자기
거기서
맞고가
<laughs>
그러면 이거 어쩌지?
거기서 텅 비어갖고
아, 그때 그런 게 지금 많이
당황 당황
그래,
느껴지거든요.
당황하지.
에고로서는 당황하는 거지. 에고란 것은 탁탁탁탁 생각으로
당황.
예.
뭐 요 갔다가 뭐 어디가 그 얼마 있고 뭐 이 하고 뭐 보내 이렇게 해야 안심인데, 어 그게 없으면 어떻게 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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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있어요. 예. 예.
저절로 돌아가는 이 법을 자기 유의적으로 하는 걸로 딱 바뀌어가지고 저절로 돌아가면 낭패지.
아. 그렇죠. 생, 그게 이제 일종의 생각의 구조화인데, 생각을 구조적으로 뭐 한다 했는데, 갑자기 탁 빠지면 그럴 때가 생겨요. 모르겠어. 다른 사람은 어쩐지. 나는,
그러니까 하늘의 모든 걸 느끼지 못하는 거지.
자기가 들어야만 되는 거지. 자기가. 자기가 결정하고 스케줄 잡아야 돼.
자기가 주도 자기가 주도를 해야 되는데 이 스케줄을 갑자기 스케줄이 이렇게 없어져 버렸어.
예. 아주 당황하네, 당황하는 거지.
<laughs> 아니, 나도 어제도 또 그런 걸 느꼈는데
아주 당황하지. 예.
원래 큰 눈으로 보면 다 저절로 돌아가는 건데.
저절로 돌아가지. 이 우주가 돌아가는 거 봐.
음.
저절로 돌아가잖아.
십만, 십만 킬로로 가네.
어.
지구 <laughs> 시간당 십만 킬로 하루에 도대체 얼마나
<laughs> 그래, 요 몸뚱이 정도 돌아가는 거는 뭐 저절로 돌아가는 거지 뭐.
정말.
그래. 예. 가만히만 있으면은.
예, 진짜 가만히만 있어도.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말이야 마시고 저절로 움직이고 그러면 그 저절로 돌아가는 걸 턱 구경만 하는 거지.
가만히 있으면 돌아가지.
힘 하나도 안 들고.
태양이 중심을 잡고 이걸 지구를 돌아가니까 자기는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거기
예, 예.
되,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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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타고 있으면 되는데.
그게 이제 우주관, 세계관, 인생관이 섰다는 것은 어, 대원경에서 이제 비추어 가지고 담아내는 것이 우주관, 세계관, 인생관이 내 안에 다 들어와 버리잖아. 하나가 되잖아.
그렇대.
예.
그러니까 대원경으로 다 우주간 세계나 인생간이 하나가 되는.
그렇게, 그렇게 해야지.
하나가 된 거지. 내 안에 다 흡수가 되어버린 거지.
야, 그, 그렇게 하니까 진짜 이게. 예.
그러니까 내가 하나가 된 인간이니까 하나가 된 님이라 그럴 때는 하나님인 거고.
예.
어.
태양, 지구, 달 정도는 진짜 머릿속에 이렇게 좀 가지고 있어야 사람 범위도 좀 커지고. 내 환경이잖아, 나 공간.
그렇지.
내가 처해진 공간.
공간이지.
늘 서로 간에 땡기고 미는 관계거든. 사실은 태양과 지구와 달이라는 게 서로 연결돼서 돌아가잖아. 그 우리 정신과 몸과 마음이라는 것도 늘 연결되어가 돌아가는데. 그러니까 정신으로다가 몸과 마음을 늘 비추어야 되잖아.
예, 예, 예.
그게 진짜 태양이
현상의 태양도 늘 비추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데, 이 저 정신의 태양은, 본태양이라고 하는 것은 이 우주를 만든 그 힘이잖아. 한 단계 높은 에너지거든. 그 에너지를 몸과 마음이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 완전히 차원이 변경이 되는 거지. 그게 신통력이라.
우주 창조의 광명으로 자기를 비추면은 자기가 진짜.
그게 이제, 그게 이제 자기가, 우리가 이제 인간이 개발이 되는 그 하나의 노하우지. 새로운 발견이지. 그런 길이 있더라 이거지.